몇 번을 불러도 익숙해지지 않네요. 이제는 넥센이 아닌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아, 아직도 익숙해지지가 않네요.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이천십팔 시즌 사 위에 오르며 플레이오프에서 명경기를 펼쳤던 히어로즈. 하지만 외국인 선수들이 부상으로 이탈하거나 부진에 빠지며 상당히 불안한 모습도 보였습니다. 올해는 영웅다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지난 시즌 넥센은 총 다섯 명의 외국인 선수와 함께했는데 이 중 시작을 함께했던 선수는 로저스, 브리검, 그리고 초이스입니다. 그리고 이 중 로저스와 초이스는 한 시즌을 채우지 못하고 교체되고 말았죠. 로저스 선수는 십오 년도 후반기에 한화에 입단하여 강렬한 인상을 남겼었는데 이천십팔 년도에는 넥센 유니폼을 입고서 시즌 중반까지 괜찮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경기 도중 손가락 골절을 당하며 수술대에 오르며 방출되었습니다. 그를 대체한 선수는 바로 엔씨에서 뛰었던 에릭 해커. 로저스 선수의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서 급하게 영입했지만 해커는 나름대로 좋은 모습을 보이며 넥센의 가을 야구에 힘을 보탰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옛날보다는 기량이 떨어진 모습을 보이며 재계약에 실패했습니다. 안정적인 성적을 바탕으로 재계약에 성공한 선수도 있습니다. 바로 제이크 브리검입니다. 브리검 선수는 이천십칠 시즌부터 함께하면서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작년에는 모든 투수 중 가장 많은 이닝을 소화해내며 에이스로 활약했습니다. 특히 선발로 나왔던 삼십 경기 중 오 회 이전에 내려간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지치지도 않고 정말 대단하죠? 또 다른 장점은 뭘까요? 브리검 선수는 작년 땅볼을 가장 많이 유도해낸 투수 중 한 명입니다. 주로 투심과 슬라이더를 활용하여 장타는 억제하면서 땅볼 처리했다는 점은 아주 긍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영상에서도 계속 언급하고 있지만 요즘 추세는 땅볼 유도 능력입니다. 물론 수비가 받쳐준다면요. 풀타임 이닝 히터와 땅볼 마스터 브리검, 올 시즌도 정말 기대됩니다. 브리검과 함께 뛸 또 다른 외국인 투수는 누굴까요? 해커 선수만큼 이 선수도 이름이 특이합니다. 에릭 요키시입니다. 음, 요키시. 음... 요키시는 팔십구 년생 미국 국적의 왼손 투수로 올해 들어온 신규 외국인 선수 중 가장 낮은 금액으로 계약한 선수입니다. 싼 게 비지떡이라는데 요키시는 어떤 선수인지 살펴볼까요? 요키시의 경력부터 먼저 보시죠. 빅리그 경험은 단 네 경기뿐. 마이너리그에서 커리어의 대부분을 보냈습니다. 솔직히 경력만 보면 초라하긴 합니다. 하지만 기록을 살펴보면 꽤 괜찮습니다. 우선 제구가 좋은 땅볼 투수입니다. 볼넷은 적게 주면서 삼진보다는 땅볼로 맞춰 잡는 스타일이며 특히 피홈런 억제력은 굉장합니다. 구 이닝당 한 개도 안 된다니 땅볼 마스터 브리검이 생각나는 건 저뿐인가요? 또한 선발 투수 경험과 이닝 소화 능력도 아주 좋습니다.
백 경기 이상을 선발 투수로 뛰었고 작년까지도 백오십 이닝 가까이 던지는 등 베테랑 선발 투수입니다. 뭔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완벽한 투수인 것 같죠? 사실 그렇진 않습니다. 몇 가지 약점도 있는데 말씀드렸던 대로 볼넷은 안 주지만 피안타는 다소 많습니다. 제구가 좋아도 두드려 맞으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 그리고 정말 특이하게도 왼손 투수인데도 왼손 타자에게 약합니다. 그 이유는 요키시가 즐겨 던지는 구종이 체인지업이기 때문인데 왼손 타자를 공략하기 좋은 슬라이더를 잘 구사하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직구 구속도 그다지 빠르지 않습니다. 최고 백오십 킬로미터까지 나온다고 하지만 평균 구속은 백사십오 킬로미터 언저리입니다. 요약하자면 왼손 타자를 얼마나 잘 상대할지가 요키시 선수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저렴하면서 좋은 선수를 잘 데려왔던 가성비 갑 히어로즈답게 왠지 요키시도 잘할 것 같네요. 초이스 선수는 이천십칠 시즌 부진했던 데니돈을 대체하여 영입된 타자로 좋은 모습을 보여 이천십팔 시즌에도 넥센과 함께했습니다. 하지만 시즌 중반 타격 정확도가 매우 낮아지면서 방출되고 말았습니다. 데니돈을 대체하여 영입한 초이스를 대체하기 위해 영입된 선수는 바로 샌즈입니다. 샌즈는 지난 시즌 후반기부터 활약한 오른손 타자입니다. 경기는 얼마 안 뛰었지만 두 경기당 한 개의 홈런을 때리면서 거포의 모습을 보였고 특히 에스케이와의 플레이오프에서도 홈런 두 개를 터뜨리면서 확실한 인상을 심어줬습니다. 키움에서 이런 면을 높게 사서 올해도 함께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지난 시즌 기록으로 본 샌즈는 장타력이 좋은 홈런 타자입니다. 두 경기당 한 개의 홈런, 칠 할의 장타율이 그것을 증명합니다. 또한 찬스에 강한 모습을 보이는데 이런 모습을 내년에도 보여준다면 샌즈, 박병호 라인은 타팀 투수들을 지리게 만들 것 같습니다. 다만 샌즈가 이천십팔 시즌의 후반기만, 그것도 스물다섯 경기만 뛰었기 때문에 올해도 작년처럼 잘할 것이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투수들도 샌즈를 분석하기 때문에 작년처럼 호락호락하진 않겠죠. 또한 그동안 넥센 외국인 타자들이 좋은 기량을 오랫동안 유지하지 못했던 것처럼 혹시 샌즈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됩니다. 삼성의 외국인 투수 잔혹사처럼 넥센에는 외국인 타자 잔혹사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보면 샌즈도 위험한데요. 그래서 야해요가 평가하는 키움 히어로즈의 십구 시즌 외국인 선수 점수는? 이상으로 야구 해설 요정 야해요였습니다.